안녕하세요. 엄진아예요. 오늘 날씨가 조금 덥긴 했는데 그래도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좋았죠. 집에 쭉 있다가 오빠가 점심 먹으러 온다 그랬다가 안 온다 그랬다가 또 왔어요. 그래서 <laughs> 점심 먹고 80세 노인이 들어오시더라고요. 근데 내가 40대 아저씨를 만들어줬어요. <laughs> 뭘로? 이거 뿌리 염색해줬어요, 제가. 그래서 총각 되기 직전이 됐어요, 이렇게.
원래 흰머리 없었는데 너 때문에 많이 늙었거든. 흰머리가. 속을 하도 많이 썩여갖고.
지금 오빠 후배 집들이 하는데 지금 초대받아서 가고 있어요.
오지 말라는데 따라오고 있어 진짜.
난 진짜 가기 싫었는데 가자고 빌으셔가지고.
집에 있어, 다시. 집에서 내리면 되잖아.
자기가 내리세요. 내가 차를 갖고 집으로 가겠습니다.
알지도 못하면서 뻥치네.
뭘 알지도 몰라. 뭘? 아니, 내가 지금 우리 집으로 간다고.
내려가면 되지.
나 이거 카메라 너무 나 이쁘게 나오는데 어떡하지?
오빠도 간만에 혼자 불금을 지금.
진짜. 이것 봐. 어제 잘생기지 않은 사람이 있네.
아이고, 악마가 하나 있네.
자기가 악만지는 않네. 오늘 금요일 이제 휴일의 시작이네요. 잘 보내시고요.
술 먹지 마.
좋은 날,
운전해.
행복한 날 보내세요. 저는 말이 아닌 거는 귀뚱으로도 안 듣습니다.
술 먹지 마라.
안녕. 귀뚱으로도 안 들어요. 안녕. 질주말 보내세요. 여기 도로가에서 엄진아였습니다. 안녕.